예, 안녕하세요, 뷰하우스입니다. 오늘 여기 현장 드디어 서한이다음 56평 인테리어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는 아마 여기 56평을 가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완전히 다 바꿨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입구부터 이렇게 유리블록을 시공을 다 했고요. 여기가 팬트리 라인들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한번 자동 이렇게 불이 켜지거든요. 수납 공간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죠. 이 서한이다음의 장점 중에 하나는 수납 공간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한쪽 라인들을 전부 다 이렇게 붙박이 시공, 신발장 시공을 전부 다 했고요. 바닥 타일까지 전부 다 교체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벽면은 지금 디아망 벽지로 이렇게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주인분께서 스타일러까지 이렇게 다 오늘 바로 들어왔습니다. 스타일러까지 다 넣어주셨고요. 자, 이쪽에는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다 그 의자까지 다 이렇게 마련을 해놓고요. 밑에는 전부 다 수납입니다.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잡아주셨고, 여기 보시면 중문, 이렇게 중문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요즘에 이런 스타일의 중문들이 인기가 많죠. 그래서 간살 중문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세련됐죠? 안쪽부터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즘에 인기 있는 플랜테리아, 이렇게 식물 조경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위에다가 이렇게 조명까지. 확실히 이 분위기가 입구에서부터가 다르죠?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전체 풀 리모델링을 하셨습니다. 바닥에도 보시면 마루가 600에 1200짜리 문부터 시작을 해서 전부 목공의 필름 작업을 다 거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이 지금 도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서 신발장을 보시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완전히 바뀌었죠? 그리고 우리가 봐야 될 곳들이 너무 많아요. 자, 이쪽부터 볼게요. 욕실들은 저희가 최대한 있는 곳들을 최대한 살려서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정해진 예산 안에서 저희들이 시공이 다 되어 있고요. 자, 이쪽을 통해서 넘어가면 전부 이게 디아망 벽지들인데 보시면은 이 이음선이나 시공들이 진짜 무슨 필름으로 시공한 것처럼 위에 인방 라인들까지도 깔끔하게 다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와, 여기 커튼까지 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마루가 여기가 커서 그런지 바닥이 시원시원하게 꼭 타일을 깔아놓은 듯한 이렇게 디자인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파우더룸 원래 들어가 있던 자리들 안쪽까지 빌트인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부분 욕실에서 예산을 많이 까먹게 되는데 저희들은 최대한 욕실 디자인들 자체를 그대로 최대한 살렸고요. 여러분들도 인테리어를 하실 때 신축이에요. 신축에서는 웬만해서는 단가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욕실이다 보니까 그 욕실 부분들은 웬만하면 그냥 살리셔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큰 방 인테리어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자, 이쪽을 통해서 쭉 넘어가시면 와, 완전히 매립등을 위쪽에서 이렇게 2인치짜리를 딱 쐈죠. 이렇게 쏴서 분위기를 딱 잡아줬고요. 자, 이쪽은 또 작은 방입니다. 커튼, 그리고 방마다 이 불이 들어오는 실링팬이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서도 볼게요. 이렇게 하니까 이게 정확한 센치와 위치로 전등을 다 하셨어요. 위에도 보면은 붙박이장 바로 간격을 적당하게 이렇게 딱 띄워가지고 밑에 쪽으로 장을 딱 쏴주는 요 느낌대로 그대로 살렸고요. 에어컨을 키면서도 여기 보면은 위에 실링팬이 있기 때문에 더 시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쪽은 딱 센서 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오는 순간 분위기가 너무 좋죠. 이쪽은 지금 팬트리 공간인데 전부 하나의 느낌으로 이렇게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들은 이쪽에 좀 짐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 작은 방도 볼게요. 이쪽도 커튼이 확실히 폭이 더 넓어졌죠? 이렇게 해서 이 작은 방이 확실히 이 공간이 더 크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매립등 전체 시공하고 거기다가 가운데 실링팬, 불이 들어오는 실링팬으로 전부 시공을 했습니다. 이제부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자, 청주에서는 지금 요 정도 인테리어 하는 집들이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일랜드, 제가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위에 상판이 세라믹이 진짜 어디 미술관에 딱 도기, 우리 도자기 같은 거 올려놓은 듯한 느낌, 요 느낌으로 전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와, 장난 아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이쪽이 원래는 발코니였어요. 발코니를요, 이쪽에 있던 큰 공간을 전부 확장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부 대면형 주방을 만들었고요. 이쪽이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체 세라믹으로 전부 했고, 수전들이 옛날에는 주방이 저쪽 뒤쪽이었어요. 그 공간을 전부 앞쪽으로 빼서 인덕션, 그리고 여기 싱크볼까지, 싱크대까지 전부 다 시공을 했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요즘에 요거 인기죠?
이렇게 물이 나오는 제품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정수기까지 다 매립형 정수기 다 시공을 했고요. 여기는 위에다가 후드가 내려오면 답답해 보이기 때문에 요즘에 엘리카 제품들이 있어요. 이 제품 후드 일체형 제품으로 이렇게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곳곳에 레일을 달아가지고 그림을 올릴 수 있도록, 걸 수 있도록 다 인테리어 처음부터 시작을 했고요. 이쪽 보시면 전부 다 이쪽 라인들이 전부 다 필름이에요. 그래서 목공 작업이 엄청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거실을 보시면 이쪽 한쪽 공간을 TV를 지금 이렇게 설치를 하셨는데 전부 목공의 필름 작업을 전부 다 해서 모던하면서 여러분들 세련된 느낌, 그리고 왼쪽에 세라믹을 넣어 가지고 이 공간 자체를 간접등으로 살짝 넣어 주셨어요. 확실히 포인트가 되고 더 고급스럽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전부 시공을 했고요. 여기서 바라보면 와, 진짜 다른 것보다 주방이 정말 예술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운드로 천장 매립을 했고요. 보통은 우리가 매립되어 있는 공간들이 전부 안쪽 우물천장들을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는 그 우물천장들을 전부 다 없애고요. 딱 실링팬 공간만 놔둬서 이쪽을 좀 살렸어요. 그래서 요즘에 인테리어 여러분들 트렌드를 보시면은 서울이나 이쪽 가보시면은 이쪽 라인들, 주방 쪽이나 이쪽 라인들은 거의 없어요, 우물천장들이. 그래서 이렇게 인테리어가 나왔습니다. 예, 주방이 너무 예쁘죠? 그래서 냉장고 지금 3칸인데 여기가 확실히 넓어 보이잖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홈바 하나 넣어서 여기서 뭐 하겠어요? 커피나 이런 것들 올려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공을 다 해드렸고요. 이쪽을 타고 들어가면 여기도 이제 간살 중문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 뒤에 공간도 있어요. 이렇게 뒷공간이 이렇게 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여기 자리 있죠? 여기 자리들이 원래 기본적으로 있던 발코니 자리들인데 전부 살려가지고 최대한 활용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전면에는 최대한 깔끔하게 유지를 시키고요. 뒷면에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물건들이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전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와, 이쪽도 마찬가지로 수전이 돼 있는데 뒤에 전부 다 여러분들 이 공간을 그대로, 여러분 원래는 이게 다 전부 다 철거를 했었거든요. 깜뽀로떼 제품으로 그리고 거인목 수전으로 전부 새롭게 시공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이에요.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었는데 여기 지금 세탁기, 건조기 겸용 제품이죠. 이렇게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뒤쪽 공간까지 이렇게 살렸고요. 위에도 보면은 라인 등으로 조명을 이렇게 힘을 줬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가서 보시면요. 여기에서 나가서 보시면은 진짜 주방이 넓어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주방을 키웠습니다. 이 공간이 또 좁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이 좁은 공간에 뒤쪽까지 있기 때문에 또 하나의 주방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숨어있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요 밑에 청소기. 이 장을 짤 때 처음부터 이렇게 청소기 우리 들어갈 수 있도록 자리까지 다 마련을 해놨고요. 로봇 청소기가 요즘에는 대세다 보니까 다 이렇게 시공을 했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이게 삼성에서 나온 제품인데 진짜 여기하고 느낌을 최대한 비슷하게 맞췄죠. 여기는 완전 화이트고요. 옆에는 약간 아이보리 느낌인데 이게 약간 터치형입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터치만 해도 나와요. 예전에는 손으로 잡아 뺐었잖아요. 이렇게 터치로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는 김치냉장고, 일반 냉장고, 그리고 냉동고 이렇게 세 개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인테리어 할 때 가장 포인트는요, 여 위에 있는 조명등이에요. 여기는 전체 위에가 마그네틱 조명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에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에는요, 엣지등이라고 해서 메인등을 잘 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충분한 간접등과 마그네틱만으로도 이렇게 공간을 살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인테리어 하실 때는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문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살짝 선은 보이죠? 여기가 이제 큰 방이에요. 이렇게 큰 방을 통해 들어가시면 이런 공간, 여기는 투명한 실링팬인데요. 여기 날개가 투명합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조명등까지도 포인트로 이렇게 다 넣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쪽을 통해서 보시면요, 이렇게 아치 형태로 이렇게 입구를 만들어 드렸어요. 파우더 룸이고 지금 여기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이쪽 파우더 룸을 쓰실 수 있게끔 다 시공이 들어가 있고요. 우측에도 욕실, 최대한 욕실을 최대한 살렸어요. 여기도 보시면은 화장실이 3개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예산에서는 웬만하면은 이 공간들은 놔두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이 갖춰져 있습니다. 이쪽을 전부 철거해서 도배나 이런 것들을 요즘 스타일로 천장까지 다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 나는 거고요. 이렇게 이쪽에서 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를 이렇게 달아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서한이다음 56평 이렇게 리뷰를 해드렸고요. 제가 공사 일정은 한 달 좀 넘게 걸린 것 같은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마감 처리까지 이렇게 다 해드렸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인테리어 고민이신 분들은 한번 이 정도 예산이 생각보다 여러분들 견적을 받아보시면은 생각보다 견적이 괜찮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각각 아파트들 입주하는 아파트들 많이 있잖아요. 뭐 힐데스부터 시작해서 테크노 쪽도 많이 있고, 조금 있으면 이제 그 포레나까지도 있으니까요. 한번 생각해 보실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한이다음 56평 인테리어 이렇게 마감을 하고, 다음 현장, 동화 현장도 지금 거의 마지막이거든요. 마감하고 있는데 거기 영상도 추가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뷰하우스였습니다.